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엔 경찰 윤리 시간인데 여러분 교재는 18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앞에 있는 중간에 뭐 경찰의 임무, 경찰의 관할, 경찰의 기본 이념 이런 부분들은 너무 형이상학적이라서 좀 내용을 좀 빼고 생략하고 경찰 윤리로 18페이지에 바로 건너뛰었습니다. 자, 여러분 윤리, 이건 여러분 윤리, 뭐 윤리가 뭔지 다 알지 않습니까? 사람이 마땅히 추구해야 될 올바른 어떤 가치 같은 거, 행동 같은 게 이게 윤리겠죠. 그렇죠? 뭐 아주 어떤 이성적으로 뭔가 추구하고 판단하고 행동해야 될 어떤 정신적 어떤 가치, 뭐 이게 윤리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뭐 경찰 윤리는 경찰관이 마땅히 지켜야 될 윤리, 뭐 이런 것이겠죠. 굉장히 추상적인 개념인데 우리는 전통적으로 유교에서는 여러분 시험에 안 나오지만 삼강오륜이라는 게 있습니다. 삼강오륜. 우리 맹자 사상에 나오는데 특히 오륜 5가지 윤리가 있어요. 이건 우리 지금 살아가는 우리도 여러분 학생들 여러분들도 좀 알아둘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부자유친, 군신유의, 부부유별, 장유유서, 붕우유신 이 5가지인데 부자 간의 아버지와 아들 또는 이 부자는 부모랑 마찬가지 부모와 자식 간에는 친밀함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자식을 너무 엄격하게 무섭게 대도 안 되는 거죠. 우리 시대의 부모님 아버지는 굉장히 엄했고 엄마는 좀 자상했는데 아버지들은 좀 자상함이라든가 좀 친밀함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지금의 아버지들은 안 그렇죠. 그래서 요런 문제는 부자 유친 문제는 지금 시대는 그렇지 않은데 요즘은 너무 자식들이 부모를 너무 편하게 생각해서 그것도 문제인 것 같아요. 뭐 아버지 엄마한테 나이가 들어도 반말하고 그런 것은 올바르지 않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어릴 때는 뭐 좀 반말할 수 있죠. 뭐 나이가 20살 넘어가면 자식이라도 아버지 엄마한테 함부로 반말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모 자식 간에는 친밀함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 임금과 신하는 의리가 있어야 된다. 의리. 의리가 없으면 신하가 임금을 배신하고 뭐 그렇게 하면 이건 쿠데타가 되거나 역혁명이 되겠죠. 그렇죠? 임금과 신하는 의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문제는 이게 군주가 폭군이다. 연산군 같은 폭군인데 그걸 참고 있어야 되느냐. 그거는 반드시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서는 보통의 평범한 임금이라면 또 평범한 신하라면 서로 간에 의리를 지켜야 된다. 뭐 이런 뜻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부부간에는 다름이 있어야 된다. 이건 이 부자는 지아비 부자입니다. 이건 아내 부자죠. 지아비 남편과 아내는 서로 달라야 된다. 이것은 차별을 뜻하는, 이 별자는 차별을 뜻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남자의 어떤 할 일, 여자의 할 일이 어느 정도는 구분되어 있고 구분해서 하는 것이 좋다는 거죠. 저도 집에서 늘 하는 얘기가 아주 잔잔한 일들은 저보고 하지 마라, 시키지 마라 합니다.
여자들이 하기에 적합한 일은 여자 당신이 하고, 그 다음에 남자가 해야 될 일, 예를 들면 무거운 거, 힘든 일, 뭐 못을 박는다, 무거운 물건을 든다, 옮긴다, 이런 것들 남자가 해야죠. 그런데 뭐 빨래를 다린다, 그렇지 않습니까? 뭐 요리를 한다, 청소를 한다, 이런 것들은 가능하면 여자가 해라. 힘든 거, 어려운 거 이건 내가 해줄게. 남자가 할게. 이런 것들도 요즘은 그런 구분이 참 맞벌이 하다 보니까 없어졌는데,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는 좀 염두에 둬야지 않겠느냐. 물론 신세대들은 저하고 생각이 좀 다르겠지만 저는 그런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 측면도 상당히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남녀 평등이라 하지만 어느 정도의 남자 여자의 어떤 타락한 체형이라든가 성격이 다 다르죠. 그런 걸 어느 정도 인정하는 것이 부부 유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장유서는 어른 장자입니다. 길장자인데 어른 장자하고 아이 유자인데 어른과 아이는 서열이 있어야 된다. 예를 들면 우리는 당연히 자식은 부모를 공경해야 되고 나이가 어린 사람은 나이 든 사람을 존중해 줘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청소년들이 담배를 피우면 어른이 나무랍니다. 그러면 얘 어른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나무라는 어른을 좀 패고 말이죠. 쌍욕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은 말이죠. 이게 정신에 벗어나고 어른에 벗어나는 거예요. 기본 윤리에 벗어나는 거예요. 담배 피우는 그런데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요즘은 또 나이 드신 분들이 젊은 분들이 하도 빼려고 못 떼니까 말이죠. 말도 안 해요. 말도 안 하고 넘어가. 중학생, 고등학생 담배를 빡빡 피워도. 이것도 옳은 것은 아니죠. 어른은 어른으로서 할 일이 있고 애는 애들 지켜야 될 윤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서열이 있는 거죠. 나쁜 의미의 서열이 아니고 올바른 사회생활에 위한 어떤 공동체를 위한 서열, 이런 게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제 아이한테 항상 가르칩니다. 너는 니보다 몇 살 좀 나이가 많아 보이는 사람 만나면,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면 항상 먼저 안녕하십니까 하고 고개 숙여서 인사를 해라. 그러면 니는 좀 지나면 저애는 요즘 답지 않게 왜 저렇게 인사를 잘하지? 누구 집애지? 이렇게 알게 된다. 그리고 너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인상을 가질 것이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다. 인사는 돈이 하는 투자다. 어른을 존경해라, 공경해라. 이렇게 하는 것이 지금 시대도 잘 먹힙니다. 필요한 윤리입니다. 직장생활의 하나의 성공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어른이 조금 부자가 돼가지고 애들이 말이죠. 어른을 말 힐난하고 무시하고 이런 것은 절대 바람직한 태도가 아닙니다. 그 다음 붕우유신은 뭐냐면 친구 법붕자입니다. 법붕자, 버두자요. 친구들 간에는 신의가 있어야 된다. 그렇죠? 친구들 간에 참, 그래서 친한 친구 셋만 있어도 인생에 성공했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기쁨도 아니고 힘든 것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친구, 어려울 때 도와주는 친구, 그런 친구가 진짜 친구다.
이 다섯 가지 어떤 오륜, 부자유친, 군신유의, 부부이별, 장유유서, 부모신, 현대적으로는 조금 다르게 해석될 수 있겠지만 우리 일반적으로 살아가는 데는 굉장히 필요한 윤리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경찰 윤리는 왜 확립돼야 되는가? 경찰관은 왜 어떤 윤리가 확립돼야 되냐 이 말이죠. 물론 인간으로서 경찰이 아닌 일반인도 윤리가 확립돼야 되겠지만 특히 경찰 윤리는 왜 확립돼야 된다 이 말이죠. 이건 경찰 업무의 특수성, 경찰관의 어떤 하는 일의 신분의 특수성, 업무의 특수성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가지가 나오죠. 경찰관 하는 일을 가만 살펴보면 재량에 의한 경찰관 행사가 많습니다. 경찰권을 경찰 행사하는데 재량권이 많아요. 경찰 업무는. 그러니까 윤리를 확립하지 않으면 자칫하면 재량을 남용해서 권한을 남용하기 쉽습니다. 재량을 발휘할 땐 발휘 안 하고 재량을 발휘 안 할 땐 발휘하고 이런 경우 생길 수 있죠. 세부적인 내용은 다음 페이지 설명하겠습니다만, 특히 각종 단속 업무를 할 때 경찰은 재량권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사 업무를 할 때도 재량권이 약간씩 있어요. 그 다음 위기 상황에서 업무를 수행합니다. 저도 경찰 25년 하면서 택시 인질 강도범도 잡아봤습니다. 그 다음에 절도범을 잡으려고 누가 제보했는데 절도범을 잡으려고 잠복하다가 우리 대원들하고 경찰에서 추적하다가 가스총이 분사가 안 돼서 범인은 칼을 들고 우리 쪽에서는 고장난 어떤 발사 안 되는 가스 분사기를 들고 대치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종 어떤 생명의 위험을 느낄 만한 그런 위기 상황을 많이 닥친다는 거죠. 소방관도 물론 이런 위기 상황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강한 유혹에 직면하기 쉽습니다. 경찰 부패, 경찰이 부패해지고 하는 이유 중에 상당수는 유혹이 많아요. 경찰 업무를 해보면. 저도 언젠가는 썰을 풀 기회가 있겠지만 이 강의가 끝나고 나면 언젠가 썰을 한번 풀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요즘 뭐 육군 소장이 나와서 자기 장군 시절의 썰, 군생활의 썰을 막 풀고 있던데 경찰의 썰, 경찰하면서 사건했던 썰, 위기에 처했던 썰, 각종 다양한 데모를 막았던 썰, 뭐 이런 썰들이 많습니다. 유혹에 직면했던 썰이 많습니다. 이 경찰은 공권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유혹에 직면합니다. 각종 단속 업무, 수사 업무 하면서. 여러분 아시잖아요. 최근에서도 버닝썬 사건, 이경백 사건 좀 잘 모르죠. 여중생 성학대 사건, 어제 아래 뉴스 나오더만요. 충청도에서 뭐 경감이, 50대 경감이 여중생, 탈북 여중생을 성학대했다. 이 성적인 유혹, 금전에 대한 유혹, 그죠? 이경백 사건도 맨 그런 거예요. 이경백이 룸사롱 사장입니다. 룸사롱 사장이 경찰에 돈 준 사건이에요.
그래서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면 경찰이 부패해진다. 그 다음 네 번째 필요성은 조직 내부 규범에 대한 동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조직 내부 규범에 대한 동조합니다. 예를 들면 조직 전체가, 경찰 조직 전체가 만일에 부패해 있는데 신임 경찰관이 들어와서 나는 부패 물들지 않겠다고 올바르게 행동한다면 그 경찰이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아마도 왕따가 될 겁니다. 예를 들면 남미의 경찰관들 다 부패해 있죠? 굉장히 부패했습니다. 우리나라도 뭐 예를 들면 이승만 정권 시절의 경찰 상당수 부패했어요. 많이 부패했습니다. 그래서 부정선거도 앞장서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후진국가의 경찰은 더욱더 부패하기 쉬워요. 경찰 전체가 부패했어요. 사회 전체가 부패했고 경찰도 부패했습니다. 후진국가일수록. 아마도 동남아 상당수의 나라들, 중국 같은 나라, 아프리카의 경찰, 독재국가의 경찰은 거의 다 부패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역사가 그렇습니다. 사회 전체가 투명해지지 않으면 경찰도 같이 투명해질 수가 없어요. 제가 경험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소득이 100불 시대의 경찰은 100불 시대의 경찰 역할밖에 못하더라고요. 1000불이 되면 조금 나아져요. 10,000불이 되면 많이 나아집니다. 2만 불이 되면 굉장히 나아져요. 3만 불이 되면 더 나아집니다. 우리 지금 한 3만 불, 3만 5천 불이 와 있죠. 국민소득이 3만 불, 3만 5천 불이 되면 그 정도 수준에 맞는 경찰 활동을 하게 돼요. 법제도도 그렇게 거기에 맞춰 발전합니다. 우리가 3만 5천 불인데 7만 불, 8만 불이 선진국의 경찰 그대로 그 선진국 경찰의 문화, 제도 이런 걸 그대로 하느냐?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경찰도 이런 부패가 일어나잖아요. 아직도. 3만 5천 불 시대도 이런 부패가 일어나요. 경제 수준에 맞게 경찰도 검찰도 움직인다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그래요. 경찰, 검찰 말고 일반 자치단체 공무원도 마찬가지예요. 소방공무원 마찬가지예요. 국가 모든 게 마찬가지더라고요. 제가 공직생활 25년 하면서 보고 깨닫고 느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조직 내부가 투명하고 깨끗하면 새로 들어온 직원들 역시 그 문화에 물들어서 길들여져서 같이 투명하고 깨끗하고 청렴해집니다. 그런데 조직 내부가 썩어 있으면 새로 들어온 사람도 그 조직 내부의 어떤 규범에 동조하도록 압력을 받기 마련이죠. 바로 그런 뜻입니다. 청렴하지 못한 조직이 들어온다면 새로 들어온 사람들도 또 거기에 이미 몸담아 있는 사람들도 그 청렴하지 못한 문화에 동조하도록 편승하도록 같이 부패해지도록 압력을 받는다는 거죠. 자, 이 네 가지가 경찰 윤리의 필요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재량에 의한 경찰권 행사, 위기상황, 의무수행, 유혹의 직면, 조직 내부 기업에 대한 동조합력. 자, 이 네 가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먼저 재량에 의한 경찰권 행사입니다. 예를 들면 경미한 교통법규 위반, 법규 위반 당위 단속은 거의 경찰관의 재량이요. 여러분 길을 가다가 교통법규 위반에 걸렸다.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안전띠 미착용, 뭐 운전 중 휴대폰 통화 이런 거 여러분 경찰이 단속해도 안 해도 됩니다. 그러한 행위를 자유재량행위라고 불러요. 행정법에서는 기속행위가 있고 재량행위가 있어요. 기속행위는 그 법의 규정에 따라서 반드시 법대로 해야 되는 기속행위. 재량행위는 법대로 좀 안 해도 되는 게 있어요. 그것도 물론 기속재량행위와 자유재량행위는 구분됩니다만 그 법의 규정이 돼 있어도 그 규정대로 안 해도 완전히 안 해도 되는 것, 자유롭게 해야 되는 것, 행정소송의 대상도 안 되는 것, 이게 자유재량행위예요. 예를 들면 교통법규 위반 행위 단속, 경미한 교통법, 예를 들면 범칙금 발부 행위 있죠. 범칙금 뭐 오토바이 헬멧 안 썼다 2만원, 그죠? 무단횡단, 뭐 신호위반 6만원, 7만원, 과속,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중앙선 침범, 뭐 안전띠 미착용, 이런 다 경미한 것들. 이거는 예를 들면 뭐 살인강도 강간보다 훨씬 경미하죠. 이런 건 경찰관의 재량입니다. 자기가 판단해서 단속해도 안 해도 됩니다. 경범죄 처벌법 단속도 경찰관의 재량이요. 밤에 순찰을 돌다가 경찰관이 노상방뇨한 놈을 봤다. 그런 국민을 봤다. 경고하고 보내도 되고, 범칙금 납부 스티커를 발부해도 됩니다. 그 재량이에요. 고성방가한다 재량입니다. 단속하는 거 재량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경미한 법규 위반 행위는 재량행위가 많아서 자칫하면은 이거를 재량을 남용하기 쉽다 이거죠. 안다고 좀 봐주고, 그렇죠. 친하다고 봐주고, 부탁한다고 봐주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중대한 법규 위반 행위는 재량이 없어요. 음주 단속, 누가 부탁한다고 봐주면 안 되죠. 무면허 단속, 안다고 봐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형법 위반, 이거는 도로교통법에 나오지만, 음주 무면허는 도로교통법에 나오지만, 형법이나 특별형법, 이런 걸 위반 행위는 중대한 법규 위반이에요. 뭐 살인강도, 강간, 절도, 마약, 뭐 이런 중대한 법규 위반, 뭐 몰래카메라 촬영, 이런 거는 중대한 법규 위반이기 때문에 봐줄 수가 없습니다. 처벌 규정이 커요. 처벌이 커. 이런 건 재량이 없어요. 근데 이런 행위조차도 재량을 발휘하다 보면 그냥 발휘하는 게 돈을 받고 재량을 발휘할 수가 있죠. 큰 걸 봐주면서 돈을 받을 수 있잖아요. 심지어 여러분 이 교통법규 위반 행위도 옛날에는, 지금은 그런 게 전혀 없지만 한 80, 70년, 80년, 90년대까지만 해도 여러분 또 고속도로 가다가 교통단속 걸리면은 경찰을 세우면 운전면허증에 돈 5천짜리 넣어가지고 슬며시 건네주면 경찰관이 돈만 빼고 면허증 돌려주고 그랬잖아요.
재량을 남용하는 거죠. 단속하려면 단속하고 말라면 깨끗하게 봐줘야 되는데 돈을 받고 봐준 거는 범죄입니다. 뇌물죄죠. 뇌물죄. 직무와 관련해서 대가성이 했기 때문에 뇌물죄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그건 중징계 먹어야 돼요. 그러한 어떤 돈을 길거리에서 돈을 받던 교통경찰관 행태는 2000년대 이후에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돌이켜보면 왜 그 2000년대 이후에 그렇게 사라졌는가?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첫째는 과속 카메라가 길거리 많이 설치됐어요. 경찰관 하는 일을 과속 카메라가 대신해주고 있다. 두 번째는 휴대폰의 발달. 두 번째, 휴대폰. 예를 들면 돈을 주고도 휴대폰을 바로 신고해요. 내가 이제 단속을 당했는데 돈을 줬다. 세 번째는 경찰관에 대한 실명제 실시입니다. 경찰관의 제복에다가 이름을 실명을 쓰기 시작했어요. 그 실명제 할 때 반발이 많았습니다. 내부적으로. 그러니까 경찰관이 범죄를 하면 누가 돈을 받아간지 바로 보고 전화를 신고할 수 있잖아요. 즉시 신고가 되니까. 그럼 바로 조사가 돼가지고. 이런 것들이 그 다음에 사회 전반적으로 좀 사회가 점점 투명해지는 어떤 분위기. 이런 것도 일조했다고 보죠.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길거리에서 돈 받는 경찰이 없었습니다. 지금 없죠. 길거리 누가 돈을 받습니까? 그 외에도 경찰은 일반 업무를 처리하면서도 돈을 받는 경찰관들은 거의 없습니다. 아주 극소수는 있죠. 그래서 이게 재량권의 경찰 행사이기 때문에 자칫하면 재량권 남용해서 부패를 연결되기 쉽다는 거죠. 비리를 저지르기 쉽다는 거죠. 두 번째는 위기 상황에서 업무를 수행한다. 예를 들어 볼까요? 인천의 길병원 앞에서 조폭들이 장례식장 앞에서 길병원이라는 장례식장 앞에서 난투극을 벌였어요. 한 30, 40명 모여가지고. 근데 그 경찰관들이 출동을 해놓고 소수가 출동을 해놓으니까 자기가 다칠까 겁이 났어. 적극적으로 싸움을 제지하거나 체포하는데 안 나선 거죠. 미온적으로 대응을 했어요. 사람은 위기 상황이 닥치면 자기 보호 본능이 먼저 작동합니다. 일반인은 그게 맞습니다. 그러나 경찰관은 그러면 안 되죠. 경찰관은 공공안녕질서 유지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위험은 감수할 의무가 있어요. 자기 보호 본능을 앞세운다면 경찰하면 안 됩니다. 일반인을 보호할 의무가 더 크죠. 선량한 사람을 보호할 의무가 더 큽니다. 그 다음 싸움 현장에서는 그걸 말려야 되고 제지해야 되는 의무가 있어요. 그걸 방관해서 경찰관은 있으나 마나다. 총을 말로 갖고 있냐. 경찰 있으나 마나다. 비난 기사가 물밑에 쏟아졌습니다. 경찰 비난 많이 받았어요.
또 대림동 여경 사건. 대림동에 주취자가 난동을 부린다 해서 경찰관 2명 출동했습니다. 남자 1명, 여자 1명 출동했어요. 그러니까 주취자들은 조선족이었어요. 그 남자 경찰관이 그 주취자가 뭐 길거리에 서 있는 어떤 뭐 광고탑 비슷한 거 있죠? 광고물 같은 거 발로 팡팡 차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렇게 차면은 말이야 처벌될 수 있다고 경고를 하니까 경찰관을 밀쳤어요. 경찰관을 밀치가 남자 경찰관이 그 조선족 중에 한 놈을 물술로 제압을 해서 엎드리게 했어요. 엎드린 상태에서 팔을 두 팔을 꺾고 뒤로 수갑을 채우려고 하는 중에 다른 조선족 한 놈이 그 경찰관을 제압하는 경찰관을 등을 옷을 어깨를 잡아 뗐습니다. 잡아 뗐습니다. 잡아 뗄락 할 때 여경이 다시 그 B라는 조선족을 제압하려고 하는데 그 조선족이 돌아서면서 여경을 팍 밀었어요. 여경이 힘없이 자빠졌습니다. 밀려났어요. 그래서 그 남자 그 조선족 한 명을 남자 경찰관이 제대로 제압을 못했는데 이때 여자 경찰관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대처를 하고 제압하기 위해서 노력하든지 아니면 예를 들면 이런 상황에서 전자충격에서 제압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안 하고 뭐 주변 사람들한테 또는 어떤 동료 경찰한테 도와주세요. 빨리 와주세요. 뭐 이렇게 하는 모습들이 영상에 찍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이 사건 대림동 여경 사건으로 여경 무용론이 빗발치듯 유튜브에 막 확 돌았어요. 경찰 면접에서도 이게 많이 나왔어요. 대림동 여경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여경은 과연 필요한가? 여경 체력적 기준이 너무 낮지 않느냐? 뭐 이런 많은 문제들이 많이 제기된 바가 있죠. 그래서 주취폭력범 체포에 남경이든 여경이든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는 거죠. 소극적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위기 상황에서는 적극적으로 나서야 돼요. 공권력을 써야 됩니다. 다만 이 공권력을 또한 너무 많이 쓰면, 강하게 쓰면 공권력을 남용했다고 언론에서 또 비난을 해요. 그래서 적절한 공권력 행사해야 되는데 과연 적절한 공권력 행사가 어디까지인가는 참 기준을 잡기 어렵지만 어쨌든 이런 사건에서는 경찰 공권력을 적절히 행사하지 못했다, 소극적으로 대응했다 하는 점에서는 공통점이 있고 잘못됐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예를 들면 뭐 적극적으로 대처 안 해도 주취폭력은 대처 소극적이라도 막 넘어간다면 이 경찰이 재량권을 잘못 행사한 거죠. 이건 의무야, 의무. 재량이 아니고 의무인데, 위기 상황인데 누군가가 다칠 수 있는데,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런 상황에서, 위기 상황에서는 적극적 직업관, 직업정신, 철저한 직업윤리, 직업정신, 사명감, 투철한 사명감 필요하죠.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직업관, 사명감, 뭐 이런 것들도 여러분 윤리죠? 윤리입니다. 경찰관은 위험에서 상황에서 위험을 무릅쓸 수 있는 그런 어떤 사명감이 있어야 돼요.
세 번째는 강한 유혹에 노출된다고 했죠. 자, 여러분 2019년도 버닝썬 사건이 터졌습니다. 전현직 경찰이 다수가 구속됐어요. 그 당시 현직 총경도 한 명 구속됐습니다. 이 현직 경찰이 이 총경이 뒤를 봐줬다. 버닝썬 뒤를 봐줬다. 예, 승리 뒤를 봐줬다. 그 다음에 이 버닝썬 운영하는 업체 사장 뒤를 봐줬다. 그 다음 정보를 뭐 정보를 단속 정보라든가 어떤 사건에 대한 정보를 줬다. 뭐 이런 점에서 구속됐어요. 그 다음 승리는 최근에 성매매 알선 혐의로 구속됐죠. 외국에서 온 어떤 바이어한테 성접대를 했다. 구속됐습니다. 그 다음 그 유명한 정준영이 임마도 구속됐죠. 이거 몰카 촬영하고 말이죠. 그 성폭행 장면을 찍어서, 지가 찍어서 그거를 몇 명의 친구하는 친구들이 공유를 했죠. 그냥 음란물도 아니고 지가 성폭행하는 장면 이런 걸 공유했어요. 이제 돈을 받고, 그 다음에 이 전직 경찰 강모라는 사람은 이 사건에 대해서 무마해 준 조건으로 2천만 원을 받았다. 역시 구속됐어요. 이 유혹이 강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경백 사건, 2010년도에 있었던 사건인데, 이경백은 강남의 룸사롱 업주인데 이 룸사롱 10개씩 10개를 갖고 있는 대형 룸사롱 업주예요. 이 친구가 강남경찰서와 강남경찰서 관내에 있는 지구대 8소 직원들한테 정기적으로 상납을 했다. 그게 터져가지고 경찰이 18명 구속되고 66명이 징계를 먹은 어마어마한 사건이었어요. 대형 경찰 비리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강남경찰서 직원들도 결국엔 이 유혹에 못 견딘 거죠. 돈이란 달콤한 유혹. 매달 상납금 뭐 1인당 얼마 받는지 모르지만 뭐 10만 원, 20만 원씩 받는지 몰라요. 그 달콤한 유혹에 못 이겼어요. 전부 깜빡을 가고 중징계 먹고 파면 해임됐죠. 슬픈 사건입니다. 그 다음 불법 오락실, 룸사롱, 단란점, 그 다음에 성매매 업소로부터 이 단속 과정에서 정보를 제공해 주라, 또 단속 무마해 주라 하는 차원에서 굉장히 유혹을 많이 받습니다. 불법 오락실 한때 많이 유행했죠, 이거. 한때 많이 유행했습니다. 제가 사회경찰 정사관 할 때 이 노무현 대통령 시절인데 이 불법 오락실이 굉장히 유행을 했어요. 너무 많이 했어요. 바다이야기 같은 거. 근데 불법 오락실 단속 많이 나갔습니다. 이걸로 인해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뭐 이렇게 됩니까? 이 폐가망신했어요. 오락실에서 돈 다 쳐봐가지고 인도 없는 다 쳐받고 돈을 딸 수가 있습니까? 기계를 조작하는데. 여러분 법률상으로는 승률이 87% 나오게 돼 있어요. 기계에 100원을 넣으면 87원을 따고 13불 이렇게 돼 있다고. 근데 불법 오락실 정상적으로 만든 다음에 다 뒷구멍으로 가서 오락실 기계를 다 기판을 다 조작해요. 승률이 뚝 떨어지더라고. 30%도 안 나와. 그러면 여기 돈 넣으면 1억 넣으면 3천만 원 돌아오고 7천만 원 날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
폐가망신하죠. 그러니까 이 불법 오락실 한 사람들 한 달에 뭐 5천만 원 번다, 1억 번다 하니까 전부 너나도 불법 오락실 차린 거예요. 그 단속을 심하게 하니까 오락실 단속을 막기 위해서 경찰을 부어삼는 거죠. 가진 방법, 학맥, 인맥, 지연, 혈연 확인을 통해서 경찰과 연결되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유혹이겠습니까? 이 오락실로 인해 가지고 구속되거나 뭐 파면에 있는 경찰들 많아요. 이 노무현 정부 때 제일 횡령했습니다. 지금은 불법 오락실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불법 오락실 단속, 이거 불법 오락실 허가를 누가 내줬느냐? 그 당시에 말이 많았습니다. 너 정치권 연결된 거 아니냐? 정치자금 받으려고 그 만든 누가 내준 거 아니냐? 이런 말이 많았습니다. 실체는 안 밝혀졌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룸사롱 단란주점, 이제 룸사롱 이제 지금 갔죠? 맛이 갔죠? 코로나 때 맛이 갔어요. 단란주점 장사 안 되잖아요. 영업 못 하잖아. 근데 영업 잘 될 때는 룸사롱 같은 데는 여러분 유혹이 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성매매업소. 이거는 지금도 있어요. 성매매업소는 지금 소위 말해서 성매매 방지법, 소위 김강자법이 통과되면서 성매매 업소가 뭐 공창 비슷하게 사창 비슷하게 운영되다가 전국으로 풍선효과에서 흩어졌습니다. 오피스텔에서도 하고 뭐 빌라에서도 하고 말이죠. 사무실에서도 하고 주택에서도 하고. 그 다음에 유사 성매매 업소도 많이 생겼어요. 유사 성매매 업소. 너무 성매매가 너무 흥해. 그 다음에 심지어는 이제 인터넷 공간으로 가서 채팅을 통해서 1대1로 만나는. 그래서 여중생, 여고생들이 말이죠. 성매매 나오고 이런 일이 막 벌어진다. 이런 걸 단속하면서도 유혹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이제 경찰이 유혹을 받을 만한 것들은 불법 오락실. 이거 외에는 거의 뭐 유혹을 받을 일이 거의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조직 내부 규범에 대한 동조압력. 제가 설명했죠. 조직 내부 규범, 조직 전체가 부패해 있다면 거기에 동조하지 않을 경우에는 왕따 소외되기 쉽죠. 집단적 비리를 개인 혼자서 거부하기 힘들어요. 여러분 투캅 영화에 보면 나오잖아요. 안성기하고 박중훈이 나오는데 안성기는 부패에 물든 경찰이야. 박중훈이는 뭔가 똑바로 해보려고 한단 말이야. 옳게 신임 순경이란 말이야. 신참이죠. 1대1일 때도 거부하기 힘든데 조직 전체가 물들어 있다. 부서 전체가 물들어 있다. 거부하기 곤란하죠. 그리고 동료의 비리를 고발한다. 그게 이 내부 고발인데 이 내부 고발을 통해서 이거 비리가 교정되고 밝혀지고 비리를 저지른 자의 처벌돼야 되는데 전체가 부패되면 처벌하기 힘들다. 처벌하는 부서에 있는 감찰조차도 비리에 물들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그러나 현재는 경찰이 조직 내부가 너무나 투명해졌기 때문에 뭐 이런 문화는 거의 사실 없다고 봐야 됩니다. 어쨌든 이론적으로는 이런 게 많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경찰 윤리를 왜 확립해야 되는가, 그 필요성에 대해서 네 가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은 경찰 부패에 관한 각종 이론, 왜 경찰은 부패하는가, 학자들의 이론에 대해서.